짝 하브루타 하는 날이에요. 우리 무슨 책 읽었죠?
대왕님, 대왕님, 우리 대장님.
그래, 대왕대왕 우대장님 읽었잖아. 대장님이 아니고 대왕님. 무슨 대왕님이야? 무슨 대왕님?
대장님.
세종대왕님이 뭘 만드셨지?
미식. 글, 우리 글.
그래, 우리 이거 책 읽었잖아. 이거 가지고 이제 짝 하브루타 해볼 거예요. 근데 짝 하브루타 하기 전에 경청놀이를 할 거예요.
안 읽었어.
경청놀이. 먹을 수 있는 거를 얘기하면 박수를 치고요. 먹을 수 없는
B.
삑 할지 웩 할지 결정하면 돼요.
왜? 왜?
자, 삑 하고 싶으신 손 들어보세요.
왜?
웩 하고 싶으신 손 들어보세요. 어? 그러면 그러면 삑 하고 싶은 사람 삑 하고 웩 하고 싶은 사람 웩 하면 돼요. 둘 다 마음대로 하면 돼요. 자유롭게. 연습입니다. 준비. 맛있는 참외, 맛있는 옥수수, 맛있는 토마토, 맛있는 오토바이. 그다음 아, 연습이라 쉽게 한 거야. 이제 진짜 어렵게 할 거야. 레벨을 백으로 올려가지고 할 거야. 준비! 아주 빨리. 누가 안 틀리고 잘하는지 보자. 준비. 점점 어렵게 한다. 먹는 거는 무조건 박수를 쳐야 돼. 자, 맛있는 사과, 맛있는 짜장면, 맛있는 스파게티, 맛있는 햄버거, 맛있는 자전거. 어? 어디 박수가 나온 것 같은데?
저 안 했어요.
선생님이 이제 하지 않고요. 경청을 잘한 친구가 이제 해볼 건데, 선생님 보니까 어
맛있는
띵동. 이제 누구지?
선민이, 선민이.
선민이가 해볼 거야. 선민이가. 선민이 목소리 잘 경청한 다음에 어 해보는 거 선민이 잘 보여주세요. 선민아, 네가 어떻게 해보세요. 준비. 얘들아, 선민이 목소리 경청해보세요. 준비.
맛있는 사과. 맛있는 자동차.
에? 아, 너무 쉽잖아. 빨리 아, 하다가 빨리빨리 해야지.
맛있는 오토바이.
에? 처음부터?
맛있는 사과. 맛있는 드레스.
추러스, 추러스? 추러스?
드레스, 드레스, 드레스.
어? 드레스? 아, 드레스 못 먹지. 어떻게 경청을 잘하고 있는 친구 중에서
아니야.
띵동! 준비. 어떻게 해주세요?
완전 어렵게.
시. 어, 어렵게, 어렵게. 시작.
맛있는 사과. 맛있는 바나나. 맛있는.
<laughs> 시, 시, 시작.
맛있는 사과, 맛있는 바나나, 맛있는 복숭아, 맛있는 포, 포도, 맛있는 자전거.
누가 이렇게 했어. 맛있는 자전거인데 누가 양삐.
맛있는 딸기, 맛있는 사과, 맛있는 바나나, 맛있는 자전거.
찜질방. 지금부터 여름이 되면 여름이 되면 좋은 게 뭐가 있는지 생각, 생각해 보세요. 생각하는 시간.
나 생각했어요.
생각하는 시간.
선생님
선생님은 여름이 되면 계곡이 가시 너무 좋아요. 계곡. 계곡에는요. 아, 친구들이 아 그렇구나. 시작.
아, 그렇구나. 왜 그렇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계곡 가면 수영도 할 수 있고, 첫 번째.
수영 있어.
그 다음에 물고기. 물고기도 잡을 수 있고. 친구들이 친구들이 여름이 되면 뭐가 좋은지 얘기해 주는 거야. 자, 그럼
어. 찜질방 가서 좋아.
아, 왜?
어. 찜질방은 라면도 먹을 수 있고 목욕탕도 있어서.
어. 아, 그렇구나. 다음, 내 생각은 어때?
음, 나는
어.
음, 바닷가에 갔으면 좋겠어.
바닷가 가면 좋겠어? 아, 그렇구나. 왜?
음, 시원하니까.
시원하니까. 어? 선민이가 어디 가면 좋겠다고 얘기하는 사람 아는 친구?
바닷가.
오, 잘 들었네. 오, 다음.
집에 있는 게 좋아요.
여름엔 집에 있는 게 최고지. 아, 그렇구나. 왜요?
어, 집에 있는 게 쉬고 싶어.
어, 쉬고 싶어서. 다음, 띵동.
워터파크가 가고 싶어.
워터파크 최고지요. 아, 그렇구나. 왜요?
워터파크는 최고. 워터파크에서 수영도 할 수 있고 먹고 싶은 것도 먹을 수 있고.
어. 아, 그렇군요. 다음, 띵동. 집이 좋아요? 왜요? 에어컨 틀면 시원하니까. 한글이 없다면, 한글이 없다면 지금 어떻게 됐을까?
어, 미국 했어요.
생각해보세요. 생각하는 시간. 질문이 뭐지?
만약에 우리 막 우리 글씨 안 만들었으면 한글이 없다면
안 만났으면
그렇지. 한글이 없으면 지금 어떻게 됐을까가 질문이야. 자, 이긴 사람한테 물어보는 거야. 내 생각은 어때? 준비! 시, 시, 시작.
내 생각은 어때?
내 생각은 어때? 나는 하고 보세요. 서아야, 내 생각은 어때? 한글이 없으면 어떻게 됐을까? 서아, 봐봐, 봐봐. 서아야, 한글이 없으면 어떻게 됐을까? 모르겠어? 서아가 물어봐줘. 내 어때 물어보자. 선생님은 한글이 없으면 우리가 한문을 써서 것 같아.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laughs> 아, 그렇구나 해야지.
나는
친구들 앞에서 뭐라고 했는지 발표해볼 친구 있어요? 발표해볼 친구.
저 혼자만 발표할래.
어?
부끄러워가지고 저.
그래, 그래, 알겠어요. 어, 여기 둘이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자, 우리 여기 두 친구가 어떻게 했는지 들어보자. 다음 경청을 잘해주세요. 들어볼게요.
네 생각은 어때? 아, 아, 어, 미국말을 쓰, 쓰, 써야 될 것 같아. 아, 그렇구나. 왜 그렇게 생각했어? 어, 한글이 없으면 글씨를 쓸 수 없으니까. 내 생각은 어때? 아, 글씨 안 만들었으면 책도 못 읽고.
아,
아, 음, 대한민국인데, 아, 영어만 해야 할 것 같아.
아, 대한민국인데 영어로 말해야 될 것 같대. 아, 그렇구나.
아하, 그렇구나. 왜 그렇게 생각했어? 음, 글씨 안 만들었으면 영어만 있으니까. 아하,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글씨 안 맞는 영어만 있으니까. 자, 두 친구한테 칭찬 박수 시작. 하브루타, 하브루타, 잘해. 네, 들어가세요.
내 생각은 어때? 응, 한, 한국말 말고 그냥 영어말을 써야 될 것 같아. 아하, 그렇구나. 왜 그렇게 생각했어? 음, 영어, 영어만 있는 말을 써야 되니까. 아하, 그렇구나. 네 생각은 어때?
좋다.
어, 지금 한국말을 못 쓰고 있을 것 같아. 아하, 그렇구나. 왜 그렇게 생각했어? 어, 세종대왕이 한글을 안 만들었으니까. 아하, 그렇구나.
아, 칭찬 박수 시작. 하브루타, 하브루타, 잘해. 다. 내가 세종대왕이라면 백성들을 위해서 무엇을 만들었을까? 집에 가서 가족들이랑 한번 해보는 거야. 뭐라고?
가족들한테 물어보라고.
그렇지. 집에 가서 가족들 한번 물어보는 거야. 해서 물어본 친구는요, 다음 주에 선생님한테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까?
네.
자, 우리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 일어서, 일어서, 소아 일어서.
여섯.
자, 예.
감사합니다.